내 인생에서 비타민C는 레모나가 맛있어서 먹었을 뿐이고, 내 인생에서 비타민, 비타민 그런 거는 비타오백이 맛있기 때문에 먹었을 뿐이야. 오메가쓰리 먹어본 적 없습니다. 건강보조제 먹어본 적이 없어요. 비타민제 안 먹어봤습니다. 그냥 살고 있어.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. 딱히 뭐, 뭐 비타민 A를 먹으면은 야맹증 예방, 그리고 비타민 B를 먹으면은 뭐 구루병인가요? 비타민 B 안 먹으면? 비타민 C 안 먹으면은 괴혈병, 비타민 D 안 먹으면은 뭐 이렇게 배, 배가 이렇게 볼록 나오는 거, 뭐 이런 식으로 막 되게 막 많잖아. 근데 사실 그거는 결핍이 일어났을 때, 너무 안 먹었을 때 생기는 그런 거잖아. 너무 안 먹었을 때. 그냥 밥만 골고루 먹어도 웬만하면 비타민 같은 거 다 흡수가 된다던데 요즘엔. 글쎄, 잘 모르겠다. 그거 아세요? 피자에 필수 비타민 엔간한 거 다 들어있대요. 피자 한 판에. 대충 피자 한 두 조각만 먹으면은 인간의 필수, 필수 비타민에 엔간한 것들은 다 먹을 수 있다던데. 아마도 뭐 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구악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과일에 비타민이 많으니까 어, 과일이 올라가 있는 하와이안 피자 어떠신가요? <laughs> 하와이안 피자면은 파인애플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래도 뭔가 비타민 같은 게 많이 있지 않을까? 음. 그래서 나는 딱히 뭐 챙겨 먹는 게 지금까지 살면서 그런 영양제 같은 걸 챙겨 먹어본 적은 딱히 없는 것 같아. 아, 물론 어렸을 때 키커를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맛있기 때문에 먹은 거였고요. <laughs> 키커 존마탱. 크, 맞아, 맞아. 요렇게 생겼어, 요렇게. 텐텐추. 요즘에도 나오나 보네. 아, 노마. 맞아. 노마도 있었어. 노마골드. 노마추. 노, 맞아. 이 텐텐하고 노마골드랑 진짜 둘이 뭐가 더 맛있는지 도대체 이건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똑똑하게 말 잘하는 아이, 우물쭈물 말 못하는 아이. 이건 뭐야? 한자 잘하는 아이, 한자 못. 왜 이렇게 애들을 비교해? 어? 이거 아주 나쁜, 나쁜 책들이구만. 왜 이렇게 비교를 하고 그래? 어? 뭐 한자 잘하면 어떻고 못하면 어때? 그냥 이 영어도 잘하면 어떻고 못하면 뭐, 어때? 우리나라는 어? 영어권 국가가 아닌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? 공부 잘하는 아이, 공부 못하는 아이. 이거 개 너무하네. 이거 텐텐 이거 안, 안 되겠네 이거. 어? 이거 완전 이거, 이거 애들 이렇게 애기 때부터 이렇게 비교하고 그러면 돼 이거? 어? 너무하는구만 이거. 어? 이 뭐, 이, 야, 야, 이거 너무한다. 날씬한 아이, 뚱뚱한 아이.
야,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진짜? 재능 있는 아이 재능. 야, 재능은 지가 물려받은 게 대부분 재능이라고 하는데, 어? 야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텐텐 쳐봤는데, 와, 극렬한, 극렬한 자본주의의 극단적 현상을 내가 보고 말았어. 세상에. 너무 무섭다. 내가 어릴 때는 저거 텐텐 아니면 노마골드 이 두 개를 먹는 아이는 굉장히 그 돈이 많은 집안에, 어, 부유한, 부유한 집안의 자제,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. 되게 인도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한국에 이렇게 파키스탄 분들이나 뭐 이렇게 와서 귀화하거나 아니면은 그, 그 취업 비자 같은 걸로 해가지고 오셔서 사는 경우가 있잖아. 겨울에 진짜 힘들다 하더라. 겨울에 너무 춥대. 아, 너무 추워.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. 막 사람들 다 막 그냥 바람막이 같은 거 입고 다니는데 나 혼자 막 패딩 두꺼운 거 입고, 아, 너무 추워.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지? 겨울왕국인가? 말면서. 서울이 부산보다 더 춥던데 기분 탓이냐고요? 아니, 그게 사실이에요. 저도 예전에 군대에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많은 추위와 싸웠었는데, 와, 나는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살면서 온도계가 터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다. 아니, 인공적인 그런 뭐 있잖아. 막 예를 들어서 막 영하 팔십 도 막 그 냉동 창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그런 거 이제 하면은 막 당연히 온도계가 터지지. 영하 팔십 도인데. 근데 나는 자연 환경에서 온도계가 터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거든, 우리나라에서. 그래도 야, 자연 환경에서 온도계가 터지려면 못해도 저, 어? 러시아 저 마더 러시아 가갖고 그 뭐, 어? 막 그냥 막 시베리아 이런 데 가야지 좀 터지고 이러겠지 했는데 군생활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. 우리나라에서도 온도계가 터진다. <laughs> 온도계가 터진다 이 말이야. 어? 군대 가기보단 공익으로서 이 년간 자기 개발한다고? 야, 공익을 가고 싶은 사람이야 가는 거지. 어, 공익을 가는 사람은 가는 거지. 나도 저, 항상 얘기하잖아. 군대 가지 마. 공익 가, 공익 갈 수 있으면. 다리를 하나 잘라. 군대 가가지고 수족냉, 수족냉증 생기고. 아, 진짜. 어, 수족냉증 오지게 걸려가지고 진짜 군생활 내내 너무 힘들었어요. 나는 군대 가갖고 불치병을 안고 온 거야. 따지고 보면. 수족냉증은 평생 가는 병이야. 이게 체질이기 때문에, 체질이 변화한 거기 때문에 손, 겨울만 되면은 손발이 얼어요. 진짜. 주머니에 손을 넣으면 된다? 핫팩을 쓰면 된다? 다 개소리야. 핫팩을 쓰고 뭘 해도 손이 차가워져. 뭔, 내가 봤을 땐 손을 불구덩이에 쑤셔 넣어도 차가워질 거야. 개 같은 거. 어? 그 용암 속에 넣어도 차가워질 거라고. 그 불치병을 안고 와서 내가 개 같은 거 이거. 아유 진짜 내가 서러워갖고 진짜. 아유 정말 내가 눈물이 앞을 가린다 정말. 어?
아무튼 간에 가가지고 뭐 이런저런 병도 안고 뭐 몸도 뭐 막 여기저기 다치고 나오고 막 수족냉증 치료, 수족냉증은 탈모 같은 거예요. 탈모 치료 얘기 나, 많이 나오죠. 탈모 치료약, 탈모 치료 삼, 샴푸, 뭐 탈모 뭐 프로페시아 뭐 어? 종류별로 많죠. 개발 많이 됐죠. 탈모 치료 됩니까? 안 됩니다. 그런 겁니다. 겨울만 되면은 손발 꽝꽝 얼어가면서 사람들이 나 수족냉증 있는 거 보고 항상 이러, 이제 그렇게 얘기하거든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고기 덩어리야 뭐야? 이거 뭐야? 야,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? 수족냉증 수족냉증 말만 들었지 이렇게까지 차가울 줄 몰랐대. 진짜로 손이 엄청 차가워지고 진짜 고통이 뭐냐면은 정말 힘든 게 뭐냐면은 수족냉증, 손발이 차가워진다. 이게 끝일 것 같죠? 손발이 차가워지는 순간 따뜻한 데를 들어가도 아파. 차, 차가워도 아파. 가만히 있어도 아파. 그냥 수족냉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따뜻한 데로 가잖아? 그러면은 따뜻해지면서 아파. 손이 따뜻해지면서. 그리고 차가운 데 있잖아? 그럼 그냥 아파. 차가우면서 아파. 나는 살면서 그런 말도 들어봤어. 죽은 사람 손 같다는 얘기도 들어봤어. <laughs> 나보고 죽은 사람 같대. 개빡쳐가지고 야, 나 발도 차가워. 발로 한 대 맞아볼래? 이랬지. 내가 회사 가서 회사 퇴근하는 길에 손발이 차가워져 있어 이미. 근데 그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씻잖아? 그러면 고통 속에서 막 이렇게 막, 막 따끔따끔한 그 고통을 참아가지고 이렇게 씻었어. 씻고 나서 안방에 들어와가지고 양말을 신잖아? 그러면은 안에서 계속 아파. 안에서 막 계속 뭐가 찌르는 것 같아. 막 그러면서 온도는 또 낮아져. 수면 양말 속에서 온도는 또 낮아져. 그러면은 그 계속 악순환의 반복이야. 계속. 그치. 냉탕에서 온탕 들어갔을 때 그 뭔가 약간 기분 좋은 따끔따끔한 그런 게 있잖아. 약간 피부를 자극하는 그런 그 피부가 수축됐다가 갑자기 이완하면서 생기는 그런 약간의 통점들이 있잖아. 근데 그거랑은 좀 달라요, 고통이. 내가 혹한기에 대한 추위를 단적으로 설명할 때는 항상 그 얘기를 하는데, 제가 혹한기를 처음 했을 때 아침에 이제 아침에 점호를 해요. 모든 군대 생활에서는 점호가 빠질 수 없습니다. 아침 점호, 저녁 점호를 빠질 수 없는데 점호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텐트에서 이렇게 거의 반쯤 죽어가면서 그 추운 날 그 얇은 텐트에 의지해서 잠을 자잖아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죽은 사람 dead man rising 같은 느낌이야. 되게 막 진짜 온몸이 삐걱대면서 막 이러면서 일어나. 막 깍깍깍깍깍 막 이러면서 이제 삐걱삐걱거리면서 이제 일어난단 말이야. 군화를 딱 만져봐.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은 군화를 만져봐요. 어제 군화를 군화 속에다가 핫팩을 한 다섯 개 터트려서 넣어놔. 아침에 돼 있잖아. 아침에 돌이 돼 있어. 그 어떻게든 해볼라 그랬는데 커버가 안 돼. 그걸 다 빼낸 다음에 그 군화를 만져봐요. 그럼 진짜 군화가 돌이야, 돌 완전히. 근데 뭐 어쩔 수 있나? 신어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군화를 신기 위해서 이제 아침에 뭐 으아 하고 기지개를 딱 폈어. 기지개를 쫙 핀 다음에 손을 딱 내렸어. 근데 손에 피가 출출출 나오고 있는 거야. 막 그 손목 부위에 손목에서 피가 막 엄청 나고 있어. 갑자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손목에서 진짜로 피가 콸콸콸 어디 물 틀어놓은 것 마냥 막 줄줄 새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이씨 이게 뭐야 이래가지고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추우니 추우면은 머리도 안 돌아가거든. 그래가지고 그냥 멍하니 이렇게 보고 있었단 말이야. 이게 뭐지? 왜 왜 내 손목에서 피가 나고 있지? 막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이제 텐트는 대부분 두 명이 자거든요. 두 명 혹은 세 명이 자는데 그